네, 안녕하세요. 네, 정재훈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동호인분들이 많이 고민하는 기술이라기보다는 그런 연결 동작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어떤 실수가 많이 나오냐면은 백드라이브 또는 백스트로크, 백에 대한 커트볼 기술을 구사하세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백 쪽으로 왔을 때 대부분 어떻게 되시냐면 쇼트가 어떻게 되냐면 대부분 이렇게 라켓이 거의 뭐 테이블 라인까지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백드라이브 하고 위에서 해야 되는데 백드라이브 하고 자꾸 라켓이 테이블 선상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본인도 모르게. 근데 이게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쇼트만 계속 하면은 라켓은 안 떨어져요. 왜냐하면 계속 여기서 잡아놓고 하니까. 근데 백드라이브를 하잖아요. 라켓이랑 자세가 내려갔다가 걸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요. 이거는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백드라이브를 하고 라켓을 들어야 되는데 다시 첫 번째 했던 백드라이브에 대한 약간 잔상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백드라이브 하고 쇼트는 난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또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되게 선수들도요, 되게 지적을 많이, 많이 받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게 본인은 백드라이브하고 거의 되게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지만은 자꾸 라켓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탁구가 작은 기술을 하다가 큰 기술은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큰 기술하고 작은 기술을 할 때 큰 기술에 대한 잔상이 남기 때문에 작은 기술도 큰 기술같이 들어가 버려서 뭔가 대부분 쇼트가 어떻게 되면 다 나가버리는 거죠. 왜? 걸고 내려가서 또 여기서 쇼트 되는데 나는 위에서 들었다고 밀었는데 여기서 되니까 어떻게 마지막에 들어서 공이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어떤 느낌으로 하시면 좋냐면 커트하고 백드라이브 한 다음에는 무조건 이 턱 밑에다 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걸고 턱 밑에. 근데 이거를 라켓을 턱 밑으로 갖고 오는 게 아니고 몸이랑 같이 턱 밑으로 끌고 걸고 턱 밑에, 걸고 턱 밑에. 근데 어떻게 되냐면요, 대부분 분들이 백드라이브 하고 자, 턱 밑에 하세요 그러잖아요. 그럼 턱 밑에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거의 배꼽까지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굉장히 높게 하셔야 돼요. 그냥 일반적으로 쇼트 하다가 턱 밑에는 되게 높은 위치지만은 백드라이브하고 턱 밑에 정도를 생각하셔야지 어떻게 되냐면 한 명치 정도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턱 밑에를 강조하냐면 원래 제가 백드라이브하고 대부분 배꼽으로 떨어지길래 자, 명치까지 올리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명치 정도도 안 돼요. 턱 밑에 정도는 올리셔야지 명치 정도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백드라이브 하고 쇼트 할 때는 명치가 아니고 턱 밑에다 걸어놓는다는 대신 중요한 건 뭐냐면 턱 밑에다 걸어놓는데 항상 백은 한 뼘의 유격. 요게 몸에 붙어버리면 안 돼요. 붙어버리면 밀리니까 걸고 턱 밑에 앞에 이런 느낌. 그래서 세게 밀 필요도 없고 백드라이브 걸고 어차피 반발력이 있으니까는 그냥 그 반발력을 내가 블로킹해서 민다는 느낌으로 강하게 하지 않아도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하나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버리는 게 대부분. 여기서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하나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버리는 게 대부분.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선수들 라켓 뚝뚝 떨어지는데 그거를 걸어놓고 걸어놓고, 그러니까 라켓만 올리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몸을 다, 몸 밸런스를 다 낮춰야 돼요. 낮추고, 그리고 몸은 서 있는데 라켓만 든다? 말이 안 돼요. 그러면 공이 밑으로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라켓을 들어야 된다기보다는 이거를 바짝 낮춰서 눈이랑 턱이랑 라켓을 맞춰야지 서 있는 상태에서 얘만 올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 핵심은 이거예요. 실제로 라켓을 올리는 게 아니에요. 몸을 낮춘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턱 라인이랑 맞춰야 되는 거죠. 내려갔다가 앞에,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앞에, 자, 내려갔다가 앞에, 이런 느낌. 이 연습을 자꾸 하셔야지. 그러니까 이게 탁구라는 게요, 제가 레슨을 하다 보니까는 레슨을 받는 분들이 본인이 생각하는 거하고 내 스윙은 달라요. 나는 라켓을 막 이렇게 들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치고 있고, 제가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레슨을 하는데 어떤 분한테 자, 라켓 드세요, 라켓 드세요 그랬었는데 저한테 화를 내시더라고요. 얼마나 더 들어야 되냐고. 자기 이렇게 들고 있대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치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라켓 드는 것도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러니까 막 시종일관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뭐 로봇으로 연습을 하신다든가 개인적으로 연습하실 때는 라켓을 든다 또는 뭐 어떤 동작을 취한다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과장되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올라오지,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가 맞는 것 같은데 하시면은 생각보다 그거는 잘 고쳐지지도 않고 연습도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백드라이브 하시고 나서도 생각보다 과감하게 과장돼서 자세를 낮추고 라켓을 바짝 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 좀 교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는 너무 막 강하게, 그러니까 강한 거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런 걸 놓치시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내려가서 라켓이랑 몸을 같이 끌어당겨야지, 높은 상태에서 라켓만 턱으로 올리시는 게 아니고 걸고 이렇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등에 아기를 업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숙이셔야지 이게 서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서면은 라켓도 떨어지고 몸은 들리게 되는 거예요. 자세를 낮추고 라켓을 든다는 생각으로 하셔야지 분명히 교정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백드라이브 하고 쇼트 할 때는 좀 들어야 되지만은 백드라이브 하고 그 다음 볼을 다시 백드라이브 할 때, 그 다음 볼을 다시 백드라이브 할 때는 아무래도 쇼트보다는 너무 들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면도 이게 아니고 쇼트 할 때는 약간 헤드가 이렇게 한 45도 정도로 위로 올라가지만은 백드라이브 할 때는 헤드가 이렇게 옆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명치 라인이 아니고 걸고 나서, 턱 라인이 아니고 백드라이브 약간 명치 라인에서 나온다는 느낌이 돼야죠. 명치 라인에서 덮어준다는 느낌이 되셔야지 쇼트하고 백드라이브는 좀 구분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걸고 나서도 걸고 나서 앞에서. 그러니까 쇼트보다는 약간 조금 더 이렇게 너무 들면 안 돼요. 들면은 공보다 라켓이 위에서 지나가니까는 또 너무 얇게 치겠죠. 앞에서 카운트 드라이브지만은 정수리보다는 약간 조금 두께가 있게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들어버리면은 팔만 아프고 또 이 자세에서 손목을 쓰기가 어려우니까 하고 나서 요 정도. 그래서 제가 이 백 기술할 때도 다른 분들한테 강조를 많이 한 게 뭐냐면요. 이 각도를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 그냥 얇은 전봇대 하나 또는 항아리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안고 있다는 느낌. 그래야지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면도 우리 손목이 꺾여서 이렇게 되고 요 간격 정도. 근데 대부분 이렇게 되거나 막 이렇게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편하게 이렇게 뭐 앞에 아니면 사람 몸통 하나 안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은 좀 각을 맞추기가 좋겠죠. 그래서 하고 나서 백드라이브하고 쇼트 할 때는 턱 밑에 커트하고 백드라이브하고 다시 백드라이브 할 때는 명치 정도 라인에서 잡아주시면은 조금 기술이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고 각도나 타이밍도 아마 잘 맞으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니까는 반복 스타일을 많이 하셔서 본인 기술로 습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기술이 아닌 이 연결 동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도 또 이런 조금 어려워하시는 연결 동작이라든가 제가 또 레슨을 하면서 동호인분들이 조금 이렇게 어려워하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연결 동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게 있으면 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